지금 막 새로운 신병 이용주가 부대로 전입했습니다.
이곳이 내가 2년간 생활해야 하는 자대란 말인가? 그래, 오늘부터 난 진정한 사나이로 다시 태어나는 거야. 충성!
네가 삼소대 배정된 신병이냐?
네! 이병 이용주!
야, 이거 군기가 바짝 들었구만. 따라와.
병장 김재우가 슬쩍 다가와 말합니다.
그거 하나.
우리 소대에 전통이 있다는 거. 신병이 들어왔을 때 반드시 거쳐야 하는 전통.
못 들었습니다!
내무실에 들어가면 말이야.
김재우에게 소대 전통을 듣는 이용주. 순진한 이용주 그대로 믿고 행동에 나서는데
신병 받으라! 뭘 봐? 아, 신병 처음 봐!
일어서. 개념을 훈련소에 두고 왔나. 신병 받아라. 내가 네 친구야? 캠핑 왔어? 군대가 만만하게 보여?
그렇게 하는 게 전통이라고 들어서.
전통 누가 그래?
누가!
당황한 이용주 김재우를 가리키며 말하는데
내가? 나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하지만 김재우는 시치미를 떼는데
눈 감아. 뭐가 보이니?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깜깜하지? 그게 앞으로 네 군생활이야.
예!
제대로 낚인 이용주 군생활이 깜깜하겠네요.